사백팔십삼 장 구름 같은 이 세상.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무기로고 나를 붙들어 끝에 내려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보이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몸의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밝히소서. 힘든 고난 너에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보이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네. 영화롭고 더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알겠으니 이로써 우리 삶을 참된 행복이라. 주가 너의 이름 보좌 앞에 너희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지난번에 부르신 처지 그대로 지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말은 참 쉽습니다. 어떤 사람은 호화로운 아파트에 살고 어떤 사람은 집이 없어서 전세의 마감날이 돌아오면은 또 전세집을 어떻게 구할까 하고 전전긍긍하며 살고, 어떤 사람은 권세를 누리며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먹으면서 잘 살고 있는데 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 밤낮 할 것 없이 일해도 겨우 끼니를 이어가기가 힘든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대로 자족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겠다고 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려고 할 때 그때부터는 문제가 생깁니다. 부르신 처지, 처지 그대로 살려고 하면 핍박과 고난이 닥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먼저 가족으로부터 올 것입니다. 지금 전세방에 살고 있는데 남편이라는 사람이 우리는 이것도 과분하니 자족하면서 감사하며 삽시다 라고 하면 어느 아내가 여보 당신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이러면 그래야지요 할 사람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에 순종하고 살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고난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그런 인간의 의지나 결단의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세상 자체를 종말론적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상적인 희망이든 꿈이든 간에 인간이 노력해서 만들 유토피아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르신 그대로 자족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지난번 말씀의 연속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처녀이면 그냥 처녀로 지내고 결혼한 사람이면 그냥 결혼한 그 상태로 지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처녀 아르테노는, 아르테노는 부모의 견해에 따라서 결혼 문제가 결정되는 당시의 미혼 여성을 가리킵니다. 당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박해를 당하는 시대였었습니다.
그것을 임박한 환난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 처녀가 결혼을 하면 자신 혼자만 당해야 할 고난을 자신의 남편까지 함께 당해야 하고, 그래서 감당해야 할 고난이 두 배로 늘어나게 되어 주님을 믿고 따르며 섬기는 일에 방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권면입니다. 그런데 박해는 그 당시 그 지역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내 주변에 이런 고난과 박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성경 말씀에 순종하여 살려고 하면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바로 고난이고 박해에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는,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부르신 처지 그대로 지내라는 계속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매였느냐와 놓였느냐라는 두 동사는 완료 수동태입니다. 장가 가면 당연히 아내에게 해야 할 의무를 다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매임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기혼자는 기혼자의 신분 가운데서 환난을 잘 견뎌야 한다는 의미이고, 고통스러운 박해를 피하기 위해 아내를 버리거나 남편을 버리는 일은 합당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이는 미혼자에 대한 그의 충고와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라는 주제를 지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 때가 단촉하여진 그 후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여기서 헬라어로 때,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이 때라는 카이로스라는 단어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개인적으로 환난을 당하는 것도 것에도 포함된 단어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울이 지금 예수님의 재림을 불과 몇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위기의식을 조장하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는 표현 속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는 금욕이나 절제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이나 재물이나 그 외의 세상 것도 성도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나감의 헬라어 파라게인은 단순히 스쳐 지나간다는 의미이지만 본절에서는 없어지다 또는 소멸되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임시적이며 무상한 것이기에 반드시 소멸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는 그 형상조차도 무너지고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종말이 온다는 말이 피부에 와 닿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년만년 살 수 없다는 것은 분명히 알지만 어쩐지 자신은 죽지 않을 것만 같은 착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것들을 포기하지 못하고 그런 것에 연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강한 종말론적인 인식을 가지고 세상 것에 매달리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외형들이 다 사라질 것이기에 보이지 아니하는 주님의 나라를 눈에 보는 보듯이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요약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은 모두 이 죄에 얽매여 세상에 빠집니다.
이런 것들은 참으로 달콤하고 매혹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도 다 지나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세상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주의 영이 임하셔야만 됩니다. 주의 영이 임하면 세상의 종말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어느 정도로 자족하였는가 하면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부활에, 부, 부요에 처할 줄도 알았다고 합니다. 일체의 비결을 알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빨리 죽고 싶다고도 하였습니다. 세상 살기가 괴로워서 빨리 죽고 싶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 그 십자가로 완성된 나라가 너무 좋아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더 좋아서 죽고 싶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론적인 신앙의 자세입니다. 처녀 딸이 있느냐? 내 생각에는 임박한 환난을 인하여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임박한 환난이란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루살렘의 멸망일 수도 있고 로마의 핍박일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인의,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재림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때 아이 밴 자와 젖 먹이는 자들이 도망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 재림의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속한 것이고 지금 우리가 종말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세란 메시아가 오셔서 오시면 말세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모든 육체에 부어지는 것도 말세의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셨고 십자가로 승리하셔서 성령을 보내신 것이 이미 종말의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처음에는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면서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이 높아지면 자기들도 한자리 하고자 서로 누가 높으냐 시기하고 질투하며 치맛바람까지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자 세상의 끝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외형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에는 두려워서 도망간 관원들 앞에서 큰 소리 치게 된 것입니다. 관원들이 제자들을 잡아서 협박합니다. 예수 이름을 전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도 굽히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끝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사라질 외형들을 붙들고 있으면 그것들과 함께 멸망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중요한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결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결혼한 사람에게 이혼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결혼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고 합니다. 다만 결혼으로 마음이 나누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처녀 총각 때에는 어떻게 하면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다가 어떻게 아내와 남편을 기쁘시게 할까 하면서 그 마음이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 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바울의 권면은 어떻게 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장가가면 주를 기쁘시게 할 일과 아내를 기쁘시게 할 일이 서로 대립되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기혼자는 아내로 인하여 주께 향한 헌신의 자세를 반감시킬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염려로부터 자유함을 받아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위하여 독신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은 부당한 요구입니다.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결혼이나 외적인 제도 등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으로 참 하나님을 섬기는가에 하는 데 따라 있습니다. 따라서 결혼하지 않을, 결혼하지 않은 자라 할지라도 그가 정욕에 매여 있다면 그 역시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잃어버린 자에 불과합니다. 기혼자이든지 미혼자이든지 간에 그는 주어진 자유를 선용할 때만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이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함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자세로 모든 성도들이 결혼을 했건 안 했건 간에 거룩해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결혼하지 않은 처녀만이 거룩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성적 생활을 삼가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을 염두에 두고 사는 삶의 자세가 문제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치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와 같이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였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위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는 이 말씀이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것의 핵심입니다. 기혼자이든 미혼자이든지 간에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질서 속에서 주를 섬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통해 바울이 의도한 목적은 고린도 교인들의 진실한 신앙과 빛된 생활을 촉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지속적으로 완전한 헌신을 하도록 하려는 것이며 구체한 논쟁에 매달려 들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은 분명한 대상이 없어 보여 논란이 있는 구절입니다. 앞뒤 구절을 연결해 생각해 보면 처녀의 보호자된 아버지가 정년기에 접어든 딸이 약혼했는데 약혼한 신랑이 계속해서 결혼을 미루고 해서 늦어지면 결혼을 추진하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득, 부득이한 일이 없으면 결혼시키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이는 성도의 삶에 대한 평가 기준은 결혼을 했는지 여부에 달려있지 않고 죄의 욕망으로부터 자신의 순결함을 지켰느냐에 달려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칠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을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과부들의 재혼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원리는 앞절에서 기록된 처녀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그들은 다시 결혼하든지 혼자 그냥 지내든지 자신의 뜻에 따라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또 하나의 조건이 추가되었는데 그것은 주 안에서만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불신자들과 이미 결혼한 자들에게 그대로 행하라고 말한 것과 달리 새로운 결정을 해야 되는 과부들에게는 자신이 그리스도의 지체된 자임을 기억하게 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경우를 하나님의 영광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 자신처럼 혼자 지내든지 아니면 다시 시집을 가든지 간에 이 세상의 외형은 다 지나갑니다. 결론적으로 결혼을 하든지 혼자 독신으로 지내든지 간에 이 세상의 외형은 다 지나가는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기를 권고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우리가 결혼했든지 결혼하지 않았든지 하는 그런 문제에 관심을 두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일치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갈라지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것을 원하고 계시는 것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우리도 이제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지체된 몸을 거룩하게 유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우선을 두고 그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백팔십오 장 세월이 흘러가는데.
세월이 흘러가는데 이 나그네 된 나는 괴로운 세월 가는 곳 막을 게 아주 없네. 저 요단 강 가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노래하라도다. 저 배는 하늘 집에서 날 오라 하실 때에 등대미 하라 하신 말 나 항상 순종하네. 저 요단 강 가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환하도다. 어두운 그날 닥쳐도 찬송을 쉬지 마세. 큰 검은 고를 타면서 나 주를 찬양하리. 저 요단 강 다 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눈에 환하도다. 큰 풍파 일어나는 곳 세상 졸구름일세. 주께서 오라 하시면 내 본향 찾아가리. 저 요단 강 다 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눈에 환하도다.